누나 뭐 회사나.
안 궁금. 카카오페이 언제 떡상해?
<laughs> 우리가 몸이 열 개인 게 아니잖아.
아니 잠깐만, 그 혹시 사람이 부족한 거야?
사람이 부족하지만 너가 부족하지.
아.
그 궁금한 점이 있는데.
신기하다. 나 같은 경우는 개발자라 개발자라
이모티콘 부서 오면서 확실히 애교도 많아지고.
나는 이모티콘도 보내고 이모티콘을 따라하기도 하고. <laughs>
이모티콘 플러스 아빠가 만들고 있는 거.
그다지 관심이 없어. 나 잘생기지 않고 나 이쁘거든. 고기 먹을 때는 고기만 먹으라고요. 고기가 있는 거 아니야? 자, 이야기를 시작해보슈.
<laughs>
너 먹어볼래?
내가 지금까지 다섯 시간 동안 차를 타고 와서 떡볶이도 있고 샌드위치도 있고 와플도 있어. 이 조합이 상당히 상당히 심오해.
다양하게 준비를 해놨지. 마치 이제 이모티콘 플러스처럼.
이모티콘 플러스가 훨씬 단정한 것 같은데.
의진이는 이모티콘 플러스 아빠가 만들고 있는 건지 알고 있어?
그다지 관심이 없었어.
<laughs> 왜 관심이 없어?
내가 상관할 일이 아니니까?
<laughs> 참 어색하긴 하다.
어...
그래. 그 궁금한 점이 있는데, 우리네 회사 그 카카오톡 그거를 보다 보니까 밑에 새로 나온 그 view라는 게 있잖아. 눈 모양에. 그 옆에 두면 점 세 개가
있잖아. 점 세 개 눌러보면 여러 가지 아이템이 나오지. 보내는 거 이것저것. 근데 아빠 친척 중에 카톡으로 통해가지고 그 스타벅스 선물을 보내와. 커피 두 잔에다가 케이크 조금 이렇게 조각 이렇게 해서.
너 자주 못 오니까 그거라도 자주 좀 보내.
아, 아, 아 보내라고?
<laughs> 어, 선물.
아.
근데 내 주변에 은근히 이제 인지는 많이 해. 아직 진입을 못한 것 같아. 그런 계획은 있어? 최근에 달 무료가 끝났잖아. 이게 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더 알릴 만한? 나는 내가 알릴 수 있는 거는 야 이거 좋아. 우리 누나 만들었어요. 우리 누나 만들었어요. <laughs>
만약에 궁금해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이렇게 소개해주겠니?
응, 응, 말해봐.
<laughs> 이모티콘 플러스는 월 일정 금액을 내면 이모티콘을 구독하는 서비스인 거야.
이모티콘을 구독할 수 있다고?
매 건마다 너가 사는 게 아니라 한 달에 삼천구백 원만.
삼천구백 원?
삼천 개, 오천 개, 수많은 이모티콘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.
그 이모티콘 플러스 그 매달 삼천구백 원씩인가 결제를 하잖아. 얼마 전에 보니까 그거 떨어졌다고 저 왔더라고.
아, 결제됐어?
어, 결제됐다고. 어, 엄마도 똑같이 하, 하고 있어.
아유, 감사합니다, 고객님.
네 안 했다 그러면 네 압력에 이모티콘 구독. 근데 그걸 사용을 해보니까 거기에 문자로 나타낼 수 없는 어떤 감정이나 표정 그런 게 들어있잖아, 그 그림이. 그래 좀 다양한 것 같아서 그게 좀 좋은 것 같아.
쓸 수 있는 이모티콘이 진짜 많아. 한, 한 삼십만 개 정도 되는 표현들이 있고.
삼십만 개나?
지금 삼십만 개지만 앞으로도 새로 나오는 것들이 계속 계속 있어서 삼십만 개보다도 훨씬 많아질 거야.
음, 몇 억 개가 되면 좋겠다. 근데 이모티콘 플러스 기능은 더 없어?
추천해주는 기능이 있어. 의진이가 아빠한테 사랑해 라고 하면은 사랑의 종류의 이모티콘이 엄청나게 많이 나와. 그 중에서 의진이가 원하는 그런 거 골라서 쓸 수가 있어.
응. 나 엄마 엄마도 좋아.
왜 아빠 아빠는 않고 엄마 엄마만 좋아해?
엄마 호출을 더 많이 하고 싶어.
의진이 쌈 싸서 먹어. 너 고기 먹을 때 너무 고기만 먹지 말고.
고기 먹을 때는 고기만 먹으라고요. 고기가 있는 거 아니야?
언제까지 먹기만 할 거야? <laughs> 아, 내가 저번에 고구마 먹는다 그랬을 때 고구마 관련된 이모티콘을 되게 많이 보낸, 찾아서 보낸 게 아니라 키워드로 찾은 거야?
그게
이렇게 한꺼번에 찾아주니까 좋긴 하다. 편하네.
얼마 전에는 그래서 겨울 준비한다고 호빵이랑 붕어빵 키워드는 있어야 되지 않겠냐. 냠냠.
언제까지 먹기만 할 거야?
<laughs> 냠냠.
<laughs> 오, 뭐야, 호빵이 이렇게 많아?
겁나 귀엽지? 엄청 많진 않지만 되게 몰랑몰랑.
야, 자, 잔인해. 호빵, 호빵 얼굴 달렸는데 왜 뜯어?
아니야.
그걸 먹고 있는데?
아니야. 아니야. 몽글몽글해.
근데 이모티콘 플러스를 하면 전부 다 이용을 할 수 있잖아. 얼마라고 했지?
삼천구백 원?
그러면 이모티콘 두 개보다 싼 거잖아.
그치, 그치.
그러면 카카오 손해 아니야?
그 수입적에 대한 부분은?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. 무서워! 아!
이모티콘 개발자는 어떤 사람이다라고 설명하면 좋을지.
쉽게 설명을 하면 이모티콘이 이제 곧 십 년이야. 앞으로의 십 년을 버틸 수 있게끔 설계를 변경을 하기도 하고 십 년간 앞으로 더 이모티콘이 성장할 수 있게끔 새로운 기능들을 넣기도 하고 그런 걸 하고 있지.
음.
이제 내가 만든 기능은 아니고 이제 이모티콘 플러스에 보면은 여기에 키워드를 입력을 하고 이제 키워드 추천을 딱 눌러보면은 여기 뜨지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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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여기서 이렇게 쭉 내려보면 여기 랜덤 박스 보이지?
오.
내리면은 이렇게 추천이 돼서 보여.
오, 대박이다.
우리가 이걸 홍보를 안 한 이유가 약간 Easter egg 같은 그런 거 찾는 느낌? 뭔가 갑자기 알게 되면 재밌잖아.
그리고 이쁠 딸들은 싸서 아빠도 주고 그러던데. 이모티콘 플러스를 하면은 또 다른 기능이 있어. 추천 기능 말고 이모티콘을 다운로드를 받아 놓을 수가 있어. 추천 받아서 맨날 쓰는 게 아니라 추천 받다가 어? 엄청 종류가 많잖아. 너무 많으니까 일일이 그걸 다 찾아볼 수 없잖아.
응?
그래서 오, 근데 의진아, <laughs> 고추잖아.
응? <laughs> 잘해준 거라 맛있지?
그 무제한으로 이모티콘을 사용하게 되면 작가들에게 돌아가는 수입이 줄어들지 않을까?
어, 아니야. 구독을 하고 있는 동안은 사람들이 옛날에 출시했던 거, 새로 나오는 거 뭐 상관없이 내 맘에 드는 거는 계속 골라서 쓸 수 있으니까 오히려 장기적으로 꾸준한 수입이 계속 생기는 구조라서 쉽게 말하면은 이제 옛날에는 로또였다. 플러스 구독으로 가면서는 연금이다.
이모티콘 무제한 사용?
이모티콘 플러스의 뜻은 뭐야?
이모티콘 플러스, 이모티콘 원래 있던 거보다 더 플러스 돼서 더 많은 거를 제공받을 수 있다, 쓸 수 있다, 그런 의미일 것 같아.
응. 응.
이모티콘 플러스.
근데 이모티콘에서 움직이는 건 어떻게 해? 이모티콘 새로 추가된 것도 쓸 수 있지. 네, 이모티콘 거기에서 미리 보기 기능에 한 번씩만 볼 수 있더라. 스토리 미리 보기 기능 있잖아.
의진아, 고기 좀 먹으면서 얘기해. 너 끊임없이 말하니까 아빠 구울 타이밍이 없어. 요거 하나 먹어봐.
맛있어질 거야.
아빠 계속 말 시키지 말고.
끊임없이 말할 거야.
아빠가 줄게. 자.
응, 내가 고추를 주도록 <laughs> 할게.
삼십만 개나? 이 정도 하면 이제 연락 오겠지? <laughs> 아까워서 이제. 근데 혹시 이거 구독 뭐 일 개월권 이런 거 선물해 줄 수도 있어? 왜냐면 사실 사용하면서 너무 좋아서 그냥 선물해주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. 근데 이건 구독이다 보니까.
어, 좋은 포인트인 것 같은데 우리가 또 준비하고 있는 내용이 있어.
아, 역시 카카오. 나는 그 그림자를, 그림자를 밟을 수 없었다.
빠른 시일 내에 만나, 만나보실 수 있어요.
아, 이모티콘 부서를 되게 높게 샀던 게 이게 사업을 계속 확장해 나가잖아. 없는 영역을 아예 만들어가는 거잖아.
음.
돈을 안 냈던 영역을?
카카오에 들어오고 싶은 거 아니지?
들렸어?
그러면 이모티콘이 팔 년 정도 됐다고 했는데 그때하고 지금하고 비교해 보면 엄청 많이 다양화되고 많이 늘어나 그 저긴 것 같아.
그렇지. 그러니까 아빠가 좀 주변에 홍보를 좀 많이 해줘. 친구들한테 단톡방에서 딸내미가 이런 거 하고 있다 가서 이렇게 자랑도 하고 좀 주변에 구독도 좀 하시라고. 그래야 또 딸내미 잘 되지 않겠어?
이모티콘 구독!
약간 앞으로 그냥 꿈 같은 거.
한 번도 해보지 않은 서비스를 한번 내 손으로 좀 언젠간 출시해보고 싶다 이런.
누나가 이끌어낸 거나 이렇게 결과물을 봤을 때 진짜 자랑스럽고 대단한 것 같아. 그래서 창업할 거야?
누구인가?
너가 그 내 자리 들어오려고 하는 건 아니지?
아, 씨, 또 들렸어? 또 이렇게 남매가 이렇게 정면으로 마주하는 게 생각이 안 나요. 그래서 색다르고 좀 어색했는데, 아, 누나 이런 일도 하는구나. 이용자 입장에서 궁금한 걸 물어봤을 때 누나도 다 대비가 돼 있고 그런 구체적인 방안들을 들어보면서도 이렇게 좀 프로페셔널한 모습이 있구나, 누나가.
사랑하는 예비 남편 제이크, 앞으로 힘든 일이 있고 좋은 일이 있고 뭐든 함께하는 사랑하는 부부가 되자. 내가 더 많이 사랑할게. <laughs>
아빠, 나 아빠 딸 의진이야. 아빠가 앞으로도 카카오에서 행복하게 다니면서 일도 열심히 하고 잠깐 잠깐 쉬어가면서 일을 해줬으면 좋겠어. 그러면 앞으로 나랑 이야기할 시간이 더 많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. 아빠 화이팅!
이모티콘 플러스는 트렌드다. 구독이라는 서비스 자체가 굉장히 요즘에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고,
어, 이모티콘 플러스는 영양제다. 센스가 부족한 사람들에게 센스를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영양제 같은 서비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연령대층 상관없이 쉽게 시작하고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서비스였으면 좋겠어요. 저희 부모님들까지 좀 더 반응이 열렸으면 좋겠고.
이모티콘이 별거 아니지만 되게 톡에서 대화를 하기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런 사람들한테 좀 더 대화를 쉽게 할 수 있는 수단 매개체가 됐으면 좋겠고.
정말 많은 분들이 사용을 하셔서 이모티콘 플러스를 통해서 더 즐거운 카카오톡 메신저 대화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네.